이젠 내 집을 자유롭게 드나드네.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좋은 일이지. 그런데 조금 궁금한 게 있어. 전에 왔을 땐 셰프의 솜씨를 칭찬했잖아. 그런데 이번에 왔을 땐 왜 주문을 안 하고 컵라면을 먹은 거야? 어떻게 알았냐고? 수프 봉지가 그대로 있는데 모를 수가 없지. 내 레코드를 덮개로 쓰기엔 안 불편했고 교향곡 한 곡을 아무거나 틀었는데 소고기 냄새가 들려오더라고. 응? 소고기가 아니면 뭔데? <laughs> 순순히 말해주네. 왜 셰프의 요리가 아닌 컵라면을 먹은 건지 아직 말 안 했는데. 너만의 특별 조리법이라고? 그러면 다음에 나도 먹어봐야겠네. <laughs> 어느 레코드를 덮개로 쓰면 맛이 가장 좋을지 확인도 할 겸. 대신 미리 말하는데 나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잘 먹으니까 비법 컵라면 두 개로는 한참 부족할 거야.